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3월 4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애플 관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3월 애플 이벤트 관련 내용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3월경 새로운 아이패드 라인업과 M3 칩셋이 탑재된 새로운 맥북 에어가 출시되고, 특히 아이패드 라인업에선 새롭게 OLED 패널이 탑재가 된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11인치를 포함해 새로운 12.9인치형 아이패드 에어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제품들을 공개하는 이번 애플 이벤트 같은 경우 3월에 진행되지 않을 것이며, 대신 이전에 새로운 M2 프로, M2 맥스 맥북 프로를 애플 뉴스룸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하였던 것처럼 이번에도 보도자료를 통해 새로운 아이패드 라인업을 발표할 것이라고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을 통해 언급되었으며, IT 매체 맥루머스에는 이번 주 중으로 발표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는데, 따라서 보통 화요일 중에 신제품을 내놓는 애플의 스타일대로 이번 주 화요일 또는 수요일 중에 해당 내용이 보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확히 이번 보도자료를 통해 방금 말씀드렸던 M3 OLED 아이패드 프로와 M2 칩셋을 탑재한 두 가지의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 더 큰 trackpad와 디자인이 변경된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용 매직 키보드, 새로운 애플 펜슬, M3 칩셋을 탑재한 13인치와 15인치 맥북 에어가 발표되고, 추가로 어쩌면 새로운 아이패드 15 기본 라인업에 스프링 색상을 내놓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M3 아이패드 프로의 CAD 도면이 추가적으로 IT 매체 기즈모 차이나를 통해 공개가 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후면 카메라 cutout은 이전 아이패드 프로와 동일해 보이고 대신 두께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11인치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 기존 5.9mm에서 0.8mm 정도 얇아지면서 5.1mm 두께를 가지고, 12.9mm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 기존 6.4인치 두께에서 1.4mm로 얇아지면서 5mm 정도로 굉장히 얇아지며 베젤도 얇아지면서 12.9인치 모델 같은 경우 화면이 커지면서 13인치로 0.1인치 소폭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별도의 애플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는 부분을 보면 전반적으로 대규모 업데이트보단 M3 아이패드 프로를 제외하면 마이너 업그레이드 느낌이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되며, 추가적으로 이번 M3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 $200 내외로 기존보다 가격이 인상될 것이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더 추가적인 내용이 언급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